알았어.
갔다 올게, 나.
가자, 같이.
너 장갑 챙겨. 잊지 말고.
어차피 여기 다시 올 거 아니야?
어?
다시 올 거잖아. 아니다, 그냥 우리 바로 와. 밑에서 놀자. 어?
그래. 야, 네 동생 못 노냐?
왜 잠시만 안 돼? 내 이빨 잃어버린 줄 알아.
야, 나도 곧 이빨 빠질 텐데 두렵다, 야. 니가 이빨 빠지는 거 보고.
안 아파. 진짜 안 아파요. 난 내 손을 두 번이나 못 깎였어, 이제. 아, 이빨. 야, 나 못 놀 수도 있는데 어떡하지? 야, 4층 눌러야지.
왜? 어, 미안.
허락받고 한 번 더 말아볼게. 이빨이 빠져서 일단 응급조치하고 오겠어.
니네 동생 못 노냐?
조상 공부.
어, 나 보인다.
야, 찍지 마라잉.
나 보이면 안 돼.
그거 올리지 마.
<laughs> 울릴 건데?
야.
어, 야, 내 얼굴 보이면 안 돼.